네, 이번 시간에는 제28회 LG배 16강전 신진서 선수와 리쉬안하오 선수의 대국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흑이 이곳으로 끊고 백이 여길 단수친 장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는 신진서 선수가 아주 조금 유리한 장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확실하게 리쉬안하오 선수를 제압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흐름은 신진서 선수가 기분이 좋아요. 그렇지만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백돌을 공격하러 왔는데요. 여기 장면을 잘 보셔야 됩니다. 신진서 선수가 얼마나 영리하냐면요. 지금 이 바둑은요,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하지만 리쉬안하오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이 자신이 많이 불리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리쉬안하오 선수는 바둑을 공격을 하면서 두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반면 운영을 잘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바둑을 풀어나가는 스타일이지 이렇게 급격하게 공격을 해서는 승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리쉬안하오 선수가 공격을 하게끔 유도를 한 장면인데요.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한 수를 딱 둔 다음에 리쉬안하오 선수가 다시 한번 화장실을 갔습니다. 자, 이곳을 두고 화장실을 갔어요. 정말 재미난 수순인데요. 자, 이곳이 워낙 중요한 장면이기 때문에 신진서 선수는 여기서 딱 두 가지만을 생각했으면 됐어요. 사실 이곳을 젖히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또다시 여기 뻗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 장면입니다. 우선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 어떻게 두냐면요. 흑이 여길 젖혀오고요. 백이 뻗으면 이곳을 흑이 끊고 이런 식으로 백이 나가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띈 다음에 이렇게 바둑을 두게 되는데요. 상당히 골치가 아파지죠. 이것은 신진서 선수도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리쉬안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상당히 골치가 아픈 그러한 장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순을 또 생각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또다시 좀 더 알기 쉬운 수순은 이곳을 뻗는 수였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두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공격해올 타이밍인데요. 이때는 이곳을 하나 이렇게 갖다 붙이고요. 자, 이곳을 빠지면 이곳으로 지켜두고 이렇게 한 칸으로 지켰을 때 여기를 입구자로 한 다음에 이렇게 끊어가게 되어서 또다시 복잡하게 두어가는 수순으로 바둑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 리쉬안하오 선수가 지금 이곳을 붙여놓고 여기를 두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두고 화장실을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심리적으로 리쉬안하오 선수의 심리를 역으로 이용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리쉬안하오 선수 머릿속에는 온통 지금 이수 아니면 이수만을 생각하면서 화장실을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장실을 걸어가면서 머릿속에서 수읽기를 하고 있겠죠.
여기 아니면 뻗었을 때 내가 어떻게 두겠다. 그럼 내가 자리에 앉아서 어떻게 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화장실에서 돌아오고 있는 순간에 신진서 선수는 무슨 생각을 했냐? 이 수랑 이 수를 두 가지만 지금 리쉬안하오 생각을 할 테니까 실전에서 어딜 뒀냐면요. 여길 갖다 붙입니다. 그러니까 리쉬안하오 선수가 화장실 갔다 온 다음부터 여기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바둑을 두기 시작하는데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수가 날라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곳을 젖혀갑니다. 물론 인공지능 그래프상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 확률이 많이 떨어지기는 해요. 그렇다고 해서 신진서 선수가 많이 불리한 건 아니고요. 만만치 않은 정도까지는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이 신진서의 흔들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곳을 젖혀왔고요. 다시 또 젖혀갔습니다. 그리고 단수를 쳤어요. 일단은 여길 다시 젖혀갔고요. 이런 식으로 두개끔 만든 다음에 자, 여길 뻗었어요. 이제 여기 나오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리쉬안하오 선수도 여길 때려냈고요. 이렇게 입구자로 두었는데 여기서 사실 리쉬안하오 선수는 무조건 여기를 두는 질끈 갖고 막았어야 돼요. 그러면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끼우고 자, 이런 식으로 연결했을 때 여길 호구 칠 수밖에 없는 장면에서요. 신진서 선수는 여길 또 끊어갑니다. 리쉬안하오 선수가 이렇게 두는 것은 이 바둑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젖혀가는 수가 또 성립하기 때문에 이 돌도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리쉬안하오 선수는 무조건 이곳을 뻗어야 됐고요. 신진서 선수도 여기를 뻗고 흑이 이렇게 두면 여기 하나 교환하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서 이 돌과 또 수상전 비슷하게 바둑을 만들어내야 되는 그러한 아주 어려운 장면이었습니다. 리쉬안하오 선수도 지금 이기든 지든 바둑 이렇게 풀어갔어야 돼요. 하지만 리쉬안하오 선수 여기서 겁먹어버려요. 이곳을 두는 순간 이 바둑은 사실상 끝났죠. 왜냐하면 이곳이 너무나도 뼈아픈 자리예요. 그냥 당연히 갈르겠죠. 이곳을 갈랐는데 아직 흑돌이 완벽하게 살아있지 못합니다. 자, 이곳으로 두었고요. 이제는 뻗어나왔는데 이제부터는 신진서 선수는 안전운행이에요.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 교환을 해두고 자, 리쉬안하오 선수도 여기 교환을 할 뿐이지 여기 어딘가를 둬야 되거든요. 자, 두었죠. 연결을 하면서 이 돌만 안전하게 살아나오면 돼요. 심지어 여기 호구치는 수도 성립합니다. 지금. 자, 이곳을 막아갈 수밖에 없었고요. 일단 이곳을 두면서 이곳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겠죠. 그래서 나갔고요. 일단 한 칸을 뛰니까 여기 있는 흑돌이 또 못 살아있어요. 지금은 붙여오면서 살려달라고 하고 있는데 신진서 선수 지금 여기 있는 돌을 잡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곳을 끊어왔고요. 다시 이쪽 호구 치는 수가 선수죠. 이거 잡히면 안 되니까 일단은 여기 교환해두고 자, 이런 식으로 버텨오는데 여기 패를 집어넣겠다라는 건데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거, 패 들어오는 건 thank you입니다. 지금 그냥 만패불청 때려버리면 바둑이 끝나버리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치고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선수한 다음에 지금 여기를 막아버리니까 이제 여기가 두더라도 이게 거의 패가 아니죠. 물론 때려내도 되겠지만 이제 물러서더라도 여기 있는 돌을 뭔가 활로를 줄여가야 되는데요. 흑돌의 활로가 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신진서 선수가 바둑을 두니까 리쉬안하오 선수가 돌을 거두고만 그러한 장면인데요. 이번 대국은 제가 보기에는 신진서 선수가 리쉬안하오 선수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이용했던 그러한 멋진 대국이 아니었나 이러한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한 생각을 갖고 이 바둑을 보셨는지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